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아펙토 휴대용 일본 동전 지갑은 여행 중 동전 정리를 간편하게 도와주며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선택의 폭도 넓어 일본 여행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일본 여행에 최적화된 엔화 올인원 동전 지갑은 동전과 카드를 한 곳에 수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고품질로 만족도가 높아 여행 준비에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아펙토 일본 동전 지갑과 PU 3단 지갑 세트는 실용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상품으로 다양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휴대성이 매력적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며 일본 여행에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아펙토 2세대 일본 동전 지갑과 듀얼 파우치 세트는 저렴한 가격에 실용성이 뛰어나며 일본 여행 시 동전 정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투명 파우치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아펙토 일본 동전 지갑은 실용성과 디자인이 뛰어난 여행 필수 아이템입니다. 간편한 동전 정리와 함께 방수 PVC 파우치로 소지품 보호도 완벽. 여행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적극 추천합니다.